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너무 지금 피곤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맨 처음에 여러분 중학교 1학년 처음 들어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박수 리듬치기 놀이 생각나나요? 생각 잘 안 나죠? 네, 생각 잘 안 나는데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 여러분 I am ground 게임 알죠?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게임 있죠? 알죠? 그거 한번 그게 몇 박자를 치고 있죠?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몇 박자를 치고 있죠? 네 박자 치고 있죠? 그러면 거기서 하나, 둘, 뭐 누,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은 만약에 박 하나 이러면 하나가 뭔가를 하죠. 그거랑 똑같이 우리도 이제 리듬 놀이를 그렇게 했었는데 기억이 여러분이 잘 안 나니까 다시 가르쳐 줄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 선생님이 4분음표 이러면 4분음표 리듬치기가 어떻게 돼 있죠? 4분의 4박자에서? 네, 지금 죄송해요. 보드마카가 없네요. 여러분 다 아는 거니까 안 쓸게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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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죠? 그리고 8분음표로 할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미성이가 한번 대답해볼까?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라고 미성이가 얘기했는데 맞아요? 하나? 예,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하나는 2분음표일 때는 어떻게 리듬치기가 되죠? 그렇죠. 따, 안, 따, 안 이라고 얘기했는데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가지고 게임을 한번 모듬별로 잠깐 동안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이 예를 들어 선생님 먼저 해볼게요. 4분음표 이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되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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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는표! 너무 잘하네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여기 모듬끼리 한번 세 명이서 한번 해볼래요, 지금? 자, 미성이부터 해서 하나, 상경이 이렇게 <laughs> 돌아가 볼게요. 자, 미성이부터 시작해주세요. 자, 신나고 재미있는 리듬놀이 시작! 아니죠? 우리 먼저 2분 쉼표 쉬어야죠. 쉬고, 4분음표 이렇게 하는 거 알죠? 다시 해볼게요. 시작. 신나고 재미있는 리듬놀이 시작!
오는표.
이분음표.
아, 네. 잘했는데, 리듬표를, 2분음표를 두 개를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딴, 딴, 이렇게 했는데, 상경이는 지금 앞에는 2분 쉼표로 만들고, 딴, 이렇게 하고 한 개만 만들었죠.